여러분이 사는 지역의 인구가 줄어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병원은 경영난으로 문을 닫고 시내버스는 이용객이 없어 운행이 줄어듭니다. 자영업자는 폐업하고 공실상가는 계속 쌓입니다. 청년들은 도시로 떠나고 결국 그 지역은 점점 소멸해갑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정이 아닌 오늘 소개해드릴 도시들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2023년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 시군구의 52%가 이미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었습니다. 특히 지방도시는 청년층의 감소로 출산율은 낮아지고 고령화는 더욱 가속화되고 있죠. 국내 도시의 절반 이상이 소멸 위험에 처한 지금, 과연 인구 감소율이 가장 높은 도시는 어디이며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행정안전부의 주민등록 인구 통계를 기준으로 10년 전과 비교해 인구 감소율이 가장 높은 시 5곳과 군 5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순위는 감소율 기준으로 실제 인구 감소 수는 많지만 감소율은 낮은 서울, 부산, 대구 등은 제외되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 주제가 흥미롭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세요. 군 지역 5위는 전라남도 해남군입니다. 땅끝마을로 유명한 해남군은 농수산업이 발달하고 관광 자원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젊은 층은 학업과 취업 기회를 찾아 떠나고 출생아보다 사망자가 많은 데드크로스 현상까지 겹치며 지역은 활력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2015년 7만 6천 명이던 인구는 14,000명 넘게 줄어 현재는 6만 2천 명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특히 2022년에는 28년간 운영되던 해남 우석병원이 지역 인구 감소로 인한 경영난 끝에 폐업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해남군은 청년 공공임대주택 공급, 귀농장려 정책 등을 통해 인구 유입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뚜렷한 반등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해남군이 감소율 18.38%로 군 지역 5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시 지역 5위는 강원도 삼척시입니다. 동해안에 위치한 삼척시는 석탄 산업의 중심지이자 해양 관광지로 이름을 알렸던 도시입니다. 하지만 1980년대 탄광 폐광 이후 산업 기반이 무너지고 대체 산업을 마련하지 못해 지역 공동체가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도시 기반 산업의 부재로 청년층은 취업을 위해 수도권으로 떠났고 교육 인프라의 부재도 인구 유출을 가속화시켰습니다. 2015년 약 7만 명이던 인구는 1만 명이 줄어 현재는 6만 800명 수준으로 6만 명 붕괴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삼척시는 출산장려금, 신혼부부 주택 지원, 청년 워케이션 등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지만 감소세는 여전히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감소율 14.14%로 시 지역 5위에 선정되었습니다. 군 지역 4위는 전라남도 보성군입니다. 국내 최대 녹차 생산지로 유명한 보성군은 과거 10만 명이 넘는 인구를 자랑했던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산업화 이후 젊은 층 유출로 지역은 활력을 잃었고 현재는 65세 이상 인구가 40%를 넘어 고령화가 심각한 지역입니다. 또한 순천이나 광주 등 생활 인프라가 양호한 도시로 인구가 유출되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2015년 약 4만 5천 명이던 인구는 8,600명 이상 줄어 현재는 3만 6천 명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 지자체의 적극적인 인구 대책으로 출산율이 반등했고 청년 정착 지원책의 효과가 나타나며 인구 감소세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보성군이 감소율 19.16%로 군 지역 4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시 지역 4위는 전라남도 목포시입니다. 서남 해안의 항구도시인 목포는 한때 전남 제1의 도시였으나 현재는 소멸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어 침체기를 겪고 있는 곳입니다. 수산업과 관광업 위주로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해 인구 유출이 지속되었으며 신도시 개발 여지가 적어 신규 인구 유입은 정체된 상황입니다. 특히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남악 신도시로 많은 목포 시민들이 이주하며 무안군은 인구가 늘어나는 반면 목포시의 인구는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2015년 23만 8천 명이던 인구는 3만 4천 명 넘게 줄어 현재는 20만 4천 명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청년정책 전담부서를 신설하고 정주 여건을 강화하는 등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한 정책을 지속 시행하고 있습니다. 목포시가 감소율 14.43%로 시 지역 4위에 선정되었습니다. 군 지역 3위는 경상남도 합천군입니다. 해인사와 가야산 국립공원으로 잘 알려진 합천군은 일자리와 생활 인프라 부족으로 매년 인구가 감소하며 최근 4만 명 선도 붕괴되었습니다. 초고령화로 연간 약 900명가량 사망으로 인해 인구가 감소 중이며 제조업 기반이 약해 새로운 일자리 창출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2015년 4만 9천여 명이던 인구는 9,800명 줄어 현재는 3만 9천 명에 머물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청년층 정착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행 중이지만 인구 감소 추세를 뒤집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합천군이 감소율 20.01%로 군 지역 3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시 지역 3위는 경기도 광명시입니다. 서울 서남부에 인접한 광명시는 최근 10년간 인구가 5만 4천여 명 줄어들며 큰 폭의 감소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 속 다른 지역들과는 달리 대규모 뉴타운 재개발로 인한 일시적인 인구 유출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2015년 34만 5천 명이던 인구는 현재 29만 명 수준에 머물고 있지만 올해부터 재개발 지역 입주가 시작되어 인구는 다시 증가 중이고 광명시흥 3기 신도시 개발로 인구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명시가 감소율 15.90%로 시 지역 3위에 선정되었습니다. 군 지역 2위는 경상남도 하동군입니다. 지리산 기슭에 자리 잡은 하동은 예로부터 차의 고장으로 유명하지만 1차 산업 위주 지역으로 젊은 층의 매력적인 일자리가 부족한 곳입니다. 출산율 저하와 의료교육 인프라 부족까지 겹치며 인구 유출은 더욱 심해진 상황입니다. 2015년 약 5만 명이던 인구는 1만 명 넘게 줄어 현재 4만 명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동군은 청년타운 조성, 공공임대주택 확대, 귀농귀촌 지원 등 다방면의 정책을 추진하며 인구 감소폭이 줄어들고 있으며 현재 정주 여건 개선으로 인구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동군이 감소율 20.2%로 군지역 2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시 지역 2위는 경상남도 통영시입니다. 한때 조선업 호황으로 활기를 누렸던 통영은 조선산업 붕괴 이후 빠르게 침체기에 접어들었습니다. SLS 조선, 21세기 조선 등 주요 조선소가 잇따라 폐업하며 일자리가 사라졌고 사람들은 취업을 위해 외부로 빠져나가며 인구도 급격히 줄었습니다. 2015년 13만 9천여 명이던 인구는 2만 명 넘게 줄어 현재 약 11만 7천 명 수준입니다. 통영시는 청년 일자리 확대, 귀촌 정착 지원, 수산식품산업 육성 등을 통해 활력을 되찾으려 노력하고 있지만 2040년까지 2만 명가량 추가 감소를 예상할 정도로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통영시가 감소율 15.98%로 시 지역 2위에 선정되었습니다. 군 지역 1위는 전라남도 장흥군입니다. 1960년대 인구 14만 명에 달하던 장흥군은 현재 출생아보다 사망자가 4배 이상 많아 빠르게 인구가 감소한 지역입니다. 교육과 일자리를 찾아 젊은 층이 떠나며 노인 인구 비율이 무려 45%에 달할 정도로 인구 구조가 극단적으로 기울었습니다. 2015년 4만 3천여 명이던 인구는 9천 명 넘게 줄어 현재는 약 3만 4천 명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장흥군은 인구 늘리기에 사활을 걸고 전입 시 최대 1,300만 원 이상을 지원하는 파격적인 정책을 시행하는 등 인구 감소를 막고 있습니다. 장흥군이 감소율 21.39%로 군 지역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인구 감소율이 높은 시 지역 1위는 강원도 태백시입니다. 과거 석탄 산업의 중심지로 번성했던 태백은 탄광 폐쇄 이후 주력 산업이 사라지면서 급속한 침체를 겪은 도시입니다. 60세 이상이 40%를 넘고 30대 이하 인구는 8,000명도 되지 않을 만큼 생산인구 기반은 이미 붕괴 단계입니다. 태백시는 관광 활성화 등을 통한 반등을 꾀했지만 실질적인 성과 없이 표류 중이며 주민들의 불신만 커졌습니다. 그 결과 웬만한 군이나 일부 동지역보다도 인구가 적은 도시가 되었죠. 2015년 4만 7천여 명이던 인구는 1만 명 넘게 줄어 현재는 약 3만 7천 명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소 추세가 이어진다면 중소도시로서 유지가 어려워 인근 지역과 행정통합이 필요할 수 있다는 의견도 꾸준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태백시가 감소율 21.46%로 시지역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10년간 인구 감소율이 가장 높았던 지역들을 살펴봤습니다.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역시 교육, 일자리, 생활, 인프라 부족으로 인한 젊은 세대의 이탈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인구 감소가 본격화된 지금 수도권 집중을 완화하고 지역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인프라 확충과 체계적인 청년 유입 대책이 어느 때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